오늘 빠르게 알아볼 TMI는 저그니저그니와 그의 팀에 의해 만들어진 프라이데이 나이츠 펑킨 히트싱글 모드입니다 점차 업데이트 중인 모드기에 주 업데이트에 따라 정보가 달라질 수 있으니 유의해주시면 시작할게요 모드의 이름은 히트싱글 혹은 히트싱글 리얼로 현재 출연하는 캐릭터는 yourself와 남자친구를 비롯해 여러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각 노래들은 어떠한 모드에서 취소된 곡들이나 컨셉을 기반으로 두기 때문에 모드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거울속에서 등장하는 캐릭터의 이름은 유얼셀프 즉너 자신으로 평행세계의 보이프렌드 입니다 성으로는 이 모드의 감독이신 처근이 저근이가 맡았고 원작자는 지금 돌아가신 디바이드 님입니다 디자인은 과거 vs 소닉 exe 모드에 취소된 캐릭터 루가 라이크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네요 보이프렌드와 같이 남성이며 나이는 만 18세 종족은 인간이네요 허나 보프는 다르게 키가 큰 것을 알수 있는데 이것은 평행세계의 걸프렌드인 헐셀프가 죽은 후 모종의 사건을 겪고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되었다 네요 작정 그 사건에 대해서는 주 업데이트에 나올 예정이라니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를 두고 팬들이 해석하기를 원래 부프가 키가 작은 것은 어디까지나 게임적 허용에 의한 것이었지만 자신의 여자친구가 죽게 된 이후로 더 이상 이 모든 게 게임이 게 아닌 현실로 생각하게 되어 키 또한 현실적인 키가 되었다는 설이 있죠. 작중 부른 노래 가사는 스토리상으로 헐셀프에게 전한 노래라는 의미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세상을 떠나게 된 자신의 창조자 디바이드에게 자신이 실제로 모드에 실렸으니 자랑스러워해달라는 의미라는 가사란 해석과 업데이트 이전 3년간 수많은 모드에서 상대하고 싸우던 자신. 보이프렌드에게 수고했다는 칭찬 과 위로의 가사라는 해석이 존재합니다. 평행색의 걸프렌드는 헐셀프로 지금은 어떠한 이유로 인하여 걸프렌드가 죽게 되어 영혼의 잔재 상태로 유얼셀프의 마이크 안에 깃들어 있으며 가사 도중에 잠깐 마이크에 나와 유얼셀프 곁에 있는 모습을 볼수 있네요. 또 그녀의 모습은 마미 미어레스트와 많이 닮아있죠. 그리고 새로 나올 업데이트에선 헐셀프와 부른 노래 이무탈 보이이가 추가될 예정인데 목소리 더빙은 스페이스 노티카란 분이 맡을실 예정이고 기본적인 설정은 걸프렌드처럼 악마지만 성적 양은 양성 로맨틱이라 하네요. 여담으로 GF에게만 집중한 나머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파트에선 유얼 셀프의 찢어진 날개도 볼수 있습니다. 실리빌리의 썸네일은 타락한 천사. 루시퍼가 담긴 예술 작품. 타락 천사에서 영감을 받은듯 보이는데 오른쪽엔 헐 셀프의 모습이 보이죠. 저희 지극히 개인적인 해석으론 앞서말한이 그림 속의 주인공. 루시퍼는 신에 반역하고 천국에서 추락한 천사를 상징했는데 타락 천사 속 루시퍼는 날개가 검게 변색된 상태로 분노에 가득찬 눈빛과 함께 눈물을 짓고 있는데요. 우선 은 유월셀프의 검고 찢어진 날개와 이 루시퍼의 날개와 함께 그의 배경을 이루는 토대 사이에 뭔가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유월셀프의 배경 내용은 아직 덜 풀어졌지만 이런 재밌는 추측도 가능하네요. 실리빌리란 노래와 유월셀프는 플나폼이업데이트되기전 마지막 모드의 캐릭터입니다. 따라서 이걸 두고 사실상 마지막 모드계 최종보스라는 평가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데다가 마지막을 장식하는 모드가 나브예스 나라니 어메이징하다 그죠? 실리빌리란 노래엔 여러 레퍼런스들과 이모저모가 있는데요. 는 보프 대 보프로 실리빌리 이전부터 잘 알려져 있었던 아이 투 아이 로드엑스의 사이클 소닉 더 해지옥의 히스월드를 적절히 어레인지했죠. 또 다른 소닉 exe 모드인 소닉 레거시 속의 55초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 곡을 진행하는 동안 유얼 셀프가 몸을 고프처럼 만들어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몸을 다시 되돌릴 땐또 이는 그가 출연해야 했을 소닉 EX의 모드 속의 트리플 트러블 에그맨 파트에서 따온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안 쓰이는 스케치 아이디어 중 트리키 트로이에 의해 만들어진 실리빌리와 그 외에 여러 컨셉 스케치와 구입부가 있는데 함께 보시죠. 자잘한 TMI입니다. 실리빌리가 끝난 이후 로드엑스와 만나게 되며 로드엑스가 그 파란 꼬마하고는 달라 보인다 말하자 내가 그 녀석보다 낫다라고 대답합니다. 원래는 트랜스젠더 남성이라는 설정이 있었다만 캐릭터의 설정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한 팀에서 이를 다시 수정했습니다. 로드엑스 파트입니다. 로드엑스는 조도보이에 의해 만들어진 소울리스 소닉 시리즈의 메인 캐릭터로 소닉 PC 포트에 처음 등장했고 히트 싱글에선 EX 이터널 모드에 취소된 노래들을 가져왔으며 노래에서 등장합니다. 에서는 자신의 몸인 소닉의 신체가 썩어가고 약해졌기에 다른 현실의 모든 존재가 사라지고 있을 때 오프를 만나게 되는 내용인데요. 오프를 보고 곧 새로운 뭔가 영생을 얻기 위해 집이라는 곳으로 갈 것이라며 자신은 떠나지만 그럼에도 계속 이곳에 있을 것이라 말하며 작별 인사를 나누죠. 곧 사라지기 직전 오프를 자신의 일부라고 표현하며 시간을 내줘서 고맙다고 합니다. 이후 조이어스에선 현실 세계로 탈출한 그를 볼수 있는데, 이때의 모습은 3D 모델링에 실사화된 질감으로 바뀐 모습으로, 로덱스는 현실 속 자신의 창조자, 조도 모이를 만나게 되며, 소울리스 소닉 시리즈를 끝내고, 상작을 멈추게 하기 위해 불태워 죽이고 말아버리죠. 여담으로, 이 노래 가사 중, 은, 오잉고, 보잉고의 노래, 윌얼드 사이언스의 가사 일부를 따온 것이라 하네요. 취소된 노래 중, 슈퍼카네더, 가 있는데, 기본 모션은 눕기가 따여있는 스케치 상태의 로드엑스지만, 다른 자세들은, 음... 노 c 이노센스 파트입니다 페이크 베이비에서 NMI에게 납치된 걸프를 되찾기 위해 게임 속으로 들어가 싸우게 되는데요 이름은 노 c 이노센스 약칭은 NMI 성별은 남성, 나이는 불명 키는 소닉에서 파생된 모습의 경우엔 152.4cm 사람으로 변환된 모습의 경우는 182.88cm로 종족은 요괴, 오니입니다 NMI는 과거 악명이 높던 일본의 요괴, 오니였지만 친척이었던 데디도 있었던 어떠한 조직에 의해 소닉 더 해적 2의 해적판 사복 안에 봉인을 당하게 된다 고 하는데 소닉 더 해적 시리즈에 대한 아이들의 사랑을 양분으로 삼은 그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며 인간으로 편장을 하고선 주변 환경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후 아무 의심 없는 사람들 앞에 때가 직원의 모습으로 나타나 불법 복제본을 배포하고선 자신이 들어 있는 불법 복제본을 계속 사용하도록 만든다고 하죠. 그렇게 소닉 더 해적 시리즈에 대한 사랑을 심각한 중독으로 바꾸게 하여 게임이 출시된 지 얼마 안가 약 일주일 후엔 해적판에 대한 수많은 신고가 쏟아지게 되는데 보고서에는 게임을 소유한 어린이들이 메스꺼 두통, 시력 저하 등 증상을 보이는 동시에 증상의 강도도 다양하게 나타났다는 보고가 실렸다고 합니다. 그후 데디디어레스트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걸프가 아기였을 시절에 화면 밖으로 나와 그녀를 납치하게 되고 아마따나, 아마따나 일하시냐면, 라며 조롱을 하고 사라지죠. 신체 구조와 능력에 대한 설정으로 NMI의 내부는 완전 검은색인데 피는 휘발유와 비슷하다고 하고 환각과 변신, 염동력 그리고 순간 이동을 쓸수 있으며 화면 밖으로도 나갈 수는 있지만 약해진다고 합니다. NMI에 대한 이모저모가 있는데 유얼셀프와 동일한. VS 소니기 XE에서 취소된 컨셉을 가져왔던 것과 게임 파일 안에 아기가 된 데디를 돌본 사진도 있네요. 私、日本の全然わかりません。ごめん。今日はの最高のコンートをま 굶주린 징징이 파트입니다. 굶주린 징징이 본명은 징징이가 아닌 확실이는 토이시더로 성별은 젠더플루이드이며 종족은 문어입니다. 굶주린 에그맨 스타브드의 징징이 버전으로 오늘도 평화로운 비키니시티 집게리아 비밀 레시피로 훔치려던 플랑크톤이 바다도깨비 선장과 포세이돈의 도움으로 만들어진 오염된 클라리넷을 징징이에게 익명으로 선물하게 되며 그 클라리넷에 의해 지금의 상태가 되어서 이후 징징이는 달팽이를 제외한 모든 바다생물을 먹어치우는 입맛으로 변했습니다. 스폰지밥과 진주 또한 먹어치워버렸죠. 미스트풀 크림슨 모닝모드에 있었을 때는 골드올 브랫이라는 제목의 곡이었지만 현재는 아예 별개의 곡이 되었다는데요 등장한 노래는 다른 웨트 파트이며 노래 기믹으로는 오른쪽 부분에 공포 측정기가 있으며 굶주린 징징이가 노래할 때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노트를 놓칠 때마다 더더욱 공포에 질리게 됩니다 그렇게 공포에 잠식되면 화면 가장자리에 파란색 비네팅 효과가 점점 진해지며 시야방이 효과를 주고 가차게 되었을 땐 노트를 치면 죽게 됩니다. 우리가 플레이하는 건집게사장으로 자신의 딸 진주와 스폰지밥이 굶주린 징징이에게 잡아먹히게 되자 그를 상대하기 위해 유령을 쫓는 복장을 입은 채 그와 대체하게 됩니다. 여담으로 유령 쫓는 복장은 스폰지밥 3기 투명 인간 소동편에서 유령을 내쫓기 위해 착용한 복장인데요. 각각 물방운 무늬 목도리 바다 유정 키념프 금목걸이 매듭진 소고 특수 제작된 나무발지 목돌 의 테이프 그리고 나무통으로 이루어진 유령 방어용 갑옷에 헤드볼을 착용하는 준비를 보였지만 사실 그 유령들은 투명 스프레이를 뿌린 스폰지밥과 똥이 없기에 그노력은 통하지 않았죠. 그렇게 노래를 다 부르고 나면 마지막엔 집이 무너지고 태우시다란 집게 사장은 무너진 집과 함께 죽었다고 합니다. 자잘은 TMI로는 태우시다가 클라리넷을 입 안에서 꺼내고 다시 넣을 때도 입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또 그가 클라리넷을 꺼낼 때엔 집게 사장은 집게를 긁으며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이는 원작 스폰지밥 시즌 3 16화에서 징이가 철운도에게 미천을 안 들여 보이기 위해 자신을 고급 레스토랑 점주랑 구랄 쳤다가 당일 밤 철운도와 무리들이 찾아온단 말에 당 대진 징징이가 집게 사장과의 대화에서 나온 걸로 원문은 조롱한 제스처지만 집게 사장은 진짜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바이올린을 연주한 것이었죠. 한 번은 그의 팀의 인터뷰에서 그의 이름 태우시다의 뜻은 오징어 모양을 닮은 푸른 해파리란 말과 동성애자이면서 동성애 효모자라고 하 설정을 품적이 있습니다. The name t s i d a means blue jellyfish, which resembles 노래 도중에 스폰지밥 속에서 플랑크톤이 나오고 또 다른 정보로는 사용되지 않은 포즈와 징징이와 같이 있는 아이콘도 있죠 여기까지 스토리 모드와 프리플레이에서 만날 수 있는 캐릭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잠겨진 곡들과 캐릭터들도 아직 남아있는데요 이 다음 부분은 간47의 캐릭터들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봅시다 이트 싱글 모드의 작곡가 중한 명인 플럼보에 의해 만들어진 게임 간47입니다 이 게임은 간47을 조종하여 모든 링을 모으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게임으로 처음에는 자체적인 프로젝트로 시작되었지만 나중에 히트싱글 모드 팀의 관심으로 추가된 요소라고 하는데요. 실리빌리 노래를 완주할 경우 해금되는 게임으로 앞으로 소개할 캐릭터들과 노래들은 전부 간보리세븐에서 특정 행동을 통해 해금해야 하는 요소들입니다. 노래를 해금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작했을 때 주변에 있는 빨간색 바를 먹어야 하죠. 참고로 간보리세븐은 주 히트싱글 모드에서 삭제될 예정이며 간보리세븐과 관련된 노래와 캐릭터들 또한 삭제될 수 있음을 유념해 두시면서 봐주시길 바랄게요. Hello, Is Car. Car Morales. I'm a silly little boy, just two years old, and I'm a cat. My birthday is August 8th, 2022. I'm gone 47 sidekick, or as I like to call it, the sub protagonist, my voice. It's brought to life by Anna from TTSFree.com. I've got a lovely family my mom Flumbo, my dad Data, and my sister Car. But right now, my sister is missing, and I'm super worried about where she might be. Oh, and fun fact, I was probably born in a lab. Mysterious, right? If you want to meet me, just head over to Car Mountain. You'll see a white rhombus at the start. Go inside and have a chat with me. After that, you can call me by pressing the Q key. Help me navigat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without falling and take me to my destination. Once you get there, press the exclamation point button, and guess what? A song will unlock and you'll get a car, a little extra TMI. 그 외에 간 보리 세븐의 엑스트라 캐릭터론 코난, 저주 받은 자 레트로 마리오, 그리고 성자 n 임브까지있 겠으며, 저콜 혹은 잘못 만들어진 픽셀 아트와 레트로 스타일을 비 꾸기 위해 사용 된 단어인 레트로에서 파생 된 레트로 마리오를 제외한 기존 원작 게임들이 있 는데, 아까 코난도 마이티 피그 아이 장의 모드인 미스 피츠 캐릭터 팩 레인 월드라는 게임에 다운. 파울 dlc 까지가 있겠는데 분량상 다 다루긴 힘들겠네요 히트싱글의 제목은 히트송의 다른 명칭인 히트싱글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로고 메인메뉴 ui는 메탈기어 솔리드2 선저 오브 러버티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로고에 있는 쿨소스는 개발 서버의 이름을 딴 것이라 합니다 시크 다음으로 존재하는 판정등급인 커티는 저그니 저그니가 재밌다고 생각한 그림 커티라는 공포영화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uh